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주의 주요 소식들 모아왔습니다.
시월 셋째 주 마포티비 위클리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구월에 열렸던 축제들을 소개해드릴까 해요. 도화동 복사골 한마음 축제는 화려한 공연을, 망원경 축제 망원동 갓 탤런트는 주민들의 장기자랑을 볼 수 있었는데요.
또 추억이 방울방울 망원동 방울내길에서 주말 이틀 동안 할인 쿠폰을 통해 놀거리 먹을거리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마포에서 열린 축제 함께 만나보시죠. 축제 소식은 계속됩니다. 대흥인의 마을축제에선 거리 퍼레이드가 펼쳐졌습니다. 또 염리동 소금축제에서는 그 이름답게 소금과 관련된 다양한 이벤트가 이루어졌는데요.
신수천리 마을장터는 농특산물 판매장터, 떡매치기 체험 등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마포 곳곳에서 열린 축제를 통해 즐거운 추억 만드셨길 기대할게요. 마포구와 부산광역시 남구가 자매결연을 협약했습니다. 서로의 특성을 공유한 상호 발전을 위한 자리였는데요.
이에 남구청에서 협약식이 열렸습니다. 마포구도 효도밥상, 레드로드 등 우수 정책을 공유하며 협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 마포구 방문단은 남구에 위치한 유엔 기념공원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세계 유일 유엔군 묘소로 약 이천삼백 명을 안장하고 있는데요.
이날 참전 용사들의 혼과 넋을 기리는 헌화와 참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를 끝으로 방문 일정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집중호우로 인한 지하차도 침수 사고, 마포구는 피해를 대비해 월드컵 전 지하차도에 인공지능 차단 시스템을 구축했는데요. 무려 서울시 자치구 최초입니다.
침수 현황을 파악하고 자동으로 차단기를 작동해 출입을 통제합니다. 또 엘이디 전광판을 통해 실시간 음성과 문구로 조치하게 됩니다. 안전 마포, 계속해서 안전에 힘쓰겠습니다. 주민 참여 효도밥상, 만족도가 아주 높은데요. 이에 수혜 대상자 범위를 확대하고자 반찬공장 건립이 추진됐습니다.
착공식이 진행됐습니다. 구는 타 기관을 참고하는 등 계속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의 모습 기대하세요. 제오십이 차 현장 구청장실이 합정동 복합문화시설 건립 예정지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임산부, 청소년, 어르신 등에게 통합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건립을 추진한 곳인데요.
이에 진행 현황을 확인하고 점검하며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곳이 모두의 행복을 위한 중심지가 될 수 있길 기대합니다.
마포구는 칠십오 세 이상 일 인 가구의 관계 형성을 통해서 지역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고자 이웃 관계망 형성 지원 사업을 실시 중입니다. 참여 어르신들의 즐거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집에서 혼자 있을 때보다 나와서 만나니까 너무 좋아요. 세수비누도 만들고 또 오늘 가방 이것도 만들고 <laughs> 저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너무 재밌어요. 우리 노인들 좀 정신건강을 위해서 아마 해주시는 것 같은데 너무 고맙고요. 재밌어요.
현재 마포 노인종합복지관과 아현실버복지관, 용강동 자원봉사캠프, 우리 마포복지관 총 네 개소 복지기관 단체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십일월까지 주 일 회 프로그램이 진행되니까요. 많은 관심 바랄게요.
정말 어르신들과 좋은 시간, 즐거운 시간 잘 보냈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 끝나도 안 가시고 싶어 하셨어요. 집에서 혼자 있으니까 계속 더 만들고 싶어 하셨고 정말 즐겁고 보람 있는 행사였습니다.
알리페이 공식 파트너인 주식회사 아이씨비가 주민참여 효도밥상에 후원금을 기탁했습니다. 무려 이백만 원인데요.
뿐만 아니라 정기기부도 협약했습니다. 마포복지에 힘을 보태주신 이번 나눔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마포구 유튜브 구독, 레드로드 영상 좋아요 이벤트가 시월 이십일까지 진행된다는 사실.
마포구 유튜브 구독, 레드로드 영상 좋아요, 이후 인증 화면을 캡처해 응모하면 됩니다. 상품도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렇게 한 주간의 주요 소식들 모두 살펴봤습니다.
마포구의 다양한 소식들 잘 보셨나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위클리 뉴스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